우리는 계속해서 레위기 말씀 가운데 십일 장부터 이어지고 있는 정결 규례와 관계되어 있는 본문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레위기 십삼 장은 악성 피부병과 관련된 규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의 십삼 장에 나병이라는 표현은 이전에 가지고 있던 성경에서는 문둥병으로 표기되어 있어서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한센병이라 불리는 그 질병으로 오해될 우려가 있는데, 그보다는 악성 피부병이라고 이해하는 편이 더 맞습니다. 어, 성경책에 보시면 어, 나병 이 절에 나병 앞에 각주가 있고 각주를 따라가면 넓은 의미로 악성 피부병을 뜻한다라고 기재되어 있는 성경이 있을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이 여러 악성 피부병에 대한 일반적인 규례를 담고 있고, 구 절부터 십칠 절, 구 절부터 그 이하의 본문에서는 이제 특별한 케이스 하나하나를 열거하고 있는데, 먼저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나병에 대해서, 그리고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종기에 대해서, 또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화상으로 인해 생기게 된 피부 질환에 대해서, 그리고 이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 머리나 수염에 발병한 옴에 대해서, 그리고 삼십팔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는 어루러기와 대머리에 발생한 나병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십삼 장이 다루는 나병은 한센병이 아닌 사람의 몸의 곳곳에서 발병할 수 있는 여러 종류의 악성 피부병으로 이해하는 것이 더 맞아 보입니다. 이것들이 현대의학에서 오늘 레위기 십삼 장에서 말하고 있는 이 각각의 증상들이 현대의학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피부병을 지칭하는지를 본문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분명하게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악성 피부병의 증세가 나타났을 때에 그 증세를, 증세에 따라서 어떠한 경우를 정하다 판단할 것이고 어떠한 경우를 부정하다 판단할 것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고, 바로 그 판단자의 역할을 제사장이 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십삼 장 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본문을 쭉 읽다 보시면 계속해서 제사장이 보일지니라, 제사장에게 보일지니라, 보다라는 단어가 계속 강조되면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십일 장부터 계속 살펴보고 있는 이 정결례 본문을 우리가 다리, 다루기에 앞서서 십 장에서 제사장의 직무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보았는데요. 그 가운데 레위기 십 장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제사장의 주요 직무 가운데 하나는 정하고 부정한 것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그 부정함이 전염되지 않도록, 부정함으로 인해서 공동체의 거룩이 훼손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 책임이, 직무가 제사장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의 본문은 각각의 경우에 따라서 그 증세가 나타날 때에 제사장에게 데리고 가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장 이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데리고 갈 것이요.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가라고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데리고 온 환자를 보고 어떻게 합니까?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진찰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병원에 가서 의사를 만나고 진찰을 받는 것은 그 진찰의 결과에 따라서 구체적인 처방으로 이어지게 되고 그리고 치료의 결과를 낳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제사장이 하는 진찰의 행위가 치료나 어떤 처방으로 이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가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냥 그 환부와 그 양상을 자세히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규례에 따라서 이것이 정한 것인지 이것이 부정한 것인지를 판단할 뿐입니다. 이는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우리에게 이 본문이 이 악성 피부병에 관한 규례가 어떤 의학적인 의미나 어떤 사회적인 의미가 아닌 바로 레위기에서 얘기하고 있는 제의적인 의미 안에서 이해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잠시 기억을 되돌려 보시면 레위기 일 장부터 우리는 먼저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팔 장부터 그, 그 역할을, 그 제사를 집례하게 되는 제사장을 위임하고 그 제사장이 어떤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이 속해 있는 정결규례와 관계된 본문 십일 장부터는 바로 그 제사장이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함으로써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그 거룩을 지켜나가고 보존해야 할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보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본문을, 이 본문 안에서 앞서 우리가 십일 장의 본문에서 이것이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을 언급할 때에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우리 시대에서 어떤 동물이나 어떤 조류를 말하는 것인지가 중요하지 않고 그것을 문자적으로 적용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본문도 역시 문자적으로 적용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그 피부의 증상을 보고 환부를 보고 정하다 부정하다를 판단합니다. 그런데 이 판단은 경솔하거나 순간적이지 않습니다. 매우 신중한 확인 절차를 따르고 있습니다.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명백하게 부정하다 결정날 수 있는 경우가 있지만 그때에는 주저함 없이 부정하다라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에는 어떻게 하라고 말을 합니까? 이레 동안을 지켜본 후에 다시 판단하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레는 숫자로 칠 일이라는 시간을 얘기하기도 하지만 성경 안에서 이 칠이라는 숫자가 완전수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완전한 부정함으로 판단되거나 아니면 완전한 정함으로 판단할 수 있는 분명한 증거가 있기까지는 판단을 보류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정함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면 회복이 가능합니다. 레위기 십삼 장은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 이어지는 정결 규례와 관계된 내용 안에서 이해해야 하고, 이 얘기는 우리가 레위기 정결 규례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 정결 규례의 문을 여는 십일 장에서 살펴봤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의 연속선상에서 봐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악성 피부병의 규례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십삼 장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그 거룩함을 지키고 보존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편과 같이 주어진 말씀인 것이죠. 제사장은 규례에 따라 정함과 부정함을 판단함으로써 이스라엘 공동체가 그 부정함이 공동체를 오염시키지 않도록, 전염되지 않도록, 그래서 공동체의 거룩이 훼손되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거룩이 훼손되지 않도록 해야 할 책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 환부가 이 증상이 있는 사람은 부정하고 왜 이 증상이 있는 사람은 정한 자인지를 본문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악성 피부병의 증상을 보인다면 그것이 애매한 경우일지라도 공동체에서 즉시 일단은 격리되어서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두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만에 하나의 가능성조차도 용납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여라도 지금 보기에는 부정하지 않아 보이는데 이것이 시간이 지나서 부정해질 가능성이 있다면 격리하여서 시간을 두고 판단을 보류하는 행위를 하는 것이죠. 그리함으로써 그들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함께함으로써 이스라엘 공동체의 거룩이 훼손되는 것을 막고, 나아가서 그들이 격리되어서 일정 시간이 지난 이후에 다시 회복된 이후에 공동체 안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그 거룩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정결규례 첫 시간에 잠깐 언급드렸듯이 교회의 삼 대 표지 가운데 말씀의 진정한 전파, 성례의 정당한 시행, 그리고 권징의 바른 시행 가운데 권징의 시행이 교회에 필요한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교회는 권징을 잃어버렸다고 말을 합니다. 이는 교회의 거룩성을 훼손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급기야 우리가 알고 있듯이 세상에서도 명백한 죄일지라도 권징을 머뭇대는 경우까지 우리는 보게 됩니다. 누구나 완전하지 못하고 누구나 범죄할 수 있고 누구나 연약한 존재라는 이유로 우리는 권징을 머뭇댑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만에 하나의 가능성일지라도 그 공동체의 거룩을 훼손할 수 있다면 그 격리하여서 공동체의 거룩을 지켜낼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이 격리된 사람이 정하게 회복되기까지의 시간을 줌으로써 결국에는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나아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대교회가 교회가 권징을 바르게 시행해야 하는 이유는 권징을 바르게 시행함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서 교회가 거룩함을 지켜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교회 안에 있다 하여서 완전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연약하고 우리는 죄의 가능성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능성 때문에 우리가 범죄하게 됨으로써 교회 공동체의 거룩성이 훼손되게 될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연약함으로 용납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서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어야 할 교회의 거룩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권징의 목적이 버리는 것이나 한 영혼을 실족케 하는 것에 있지 않음을 오늘 본문은 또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일시적인 부정의 기한이 끝나면 다시 제사장에게 보여지고 그 제사장의 판단 속에서 하나님의 규례를 따라 그가 정하다라고 결정될 때에 그는 다시 이스라엘 진영 안으로 들어가서 공동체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거룩을 누리고 찬양할 수 있습니다. 권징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는 교회의 거룩을 위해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께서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버리는 것이 아닌 돌이켜 회복해야 하기 위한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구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본문은 각 케이스에 따라서 제사장의 판단과 관계된 규례들을 말하고 거기에 따라서 정하다, 부정하다라고 판단하는 행위를, 제사장의 행위를 언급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 말씀은 그렇게 제사장으로부터 부정하다라고 판정받은 사람이 해야 할 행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사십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제사장이 부정하다라고 판단한 환자는 스스로 자신이 부정한 존재다라는 사실을 알림으로써 누군가가 부지간에 접촉하여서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그 부정이 전염되는 것을 막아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 외침과 함께 구체적인 세 가지의 행위를 함께 동반하라고 말을 합니다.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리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이 행위가 구약 성경 안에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쓰이는 행위, 나타나는 행위인지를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앞서 살펴본 레위기 십 장에서 우리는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에 그 불이 오히려 그들을 불살라서 죽게 되는 충격적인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 이후에 십 장 육 절 말씀에서 모세는 남겨진 형제들에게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이는 형들의 황망한 죽음을 애도하는 행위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이와 관계된 구약의 여러 용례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추가적으로 살펴보면 사무엘하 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다윗은 자신을 죽이기에 혈안이 되었던 사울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접하고 자기 옷을 찢으면서 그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일 절 말씀에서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데, 이 다윗이 옷을 찢는 행위는 사울의 죽음을 애도하는 행위입니다. 이처럼 구약 성경에서 옷을 찢는 것 그리고 머리를 푸는 것은 죽음에 대하여 슬퍼하는 행위입니다. 하나가 남았죠. 윗입술을 가리는 것. 이것은 어떤 행위일까요? 역시 구약 성경 안에서 용례를 살펴보면 에스겔 이십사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죽은 자들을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조용히 탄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지 말고 사람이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물을 먹지 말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죽은 자들을 위하여 슬퍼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그와 관계된 애도의 행위 가운데 입술을 가리는 행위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부정하다라고 판단된 자가 행하는 이 세 가지의 행동은 다 죽음을 애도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지금 이 부정하다라고 판단된 자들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시적으로 부정함으로 인해서 격리될 뿐입니다. 그런데 왜 죽은 자를 애도할 때에 나타나는 행위, 즉 죽음과 관계된 행위를 지금 이들에게 하나님은 요구하고 계실까요?
왜 하나님은 그 부정함을 죽음과 연관시키고 계실까요? 그 이유를 이어지는 사십육 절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병증이 사라져서 제사장에게 완전히 정해졌다라는 판단을 받기 전까지는 늘 부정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부정이 지속되는 동안에 이 부정하다라고 판단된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벗어나서, 진영에서 벗어나서 혼자 격리되어서 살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본문은 악성 피부병으로 인해 부정하다 진단받은 자가 취하는 그 죽음을 애도하는 행위와 진영 밖에서 혼자 격리되어 사는 것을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진영 밖에서 혼자 격리되어 사는 것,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함께 살지 못하는 것, 그것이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창세기의 첫 범죄의 그 현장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인류의 대표인 첫 아담에게 그 동산의 통치를 맡기셨습니다. 그러나 첫 아담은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결국에 범죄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덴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런데 창세기 이 장에서 하나님은 이 첫 아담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그가 범죄할 때에 그에게 어떠한 결과가 주어질지를 먼저 말씀하시는데요. 그 결과가 무엇이었냐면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사탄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교묘하게 왜곡해서 하와에게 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그리고 나아가서 절대로 죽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범죄의 행위는 죽음으로 귀결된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담의 생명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그냥 에덴에서 쫓아내셨습니다. 아담은 육체적 죽음을 분명히 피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에덴에 있을 때에 누리는 기쁨을 더 이상은 누릴 수 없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아담을 에덴에 창조하셨던 그 목적, 아담과 더불어 사랑의 교제를 풍성히 나눔으로써 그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그러한 자에게 주어지는 기쁨이 상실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아담의 범죄는 성경이 말하는 세 가지 죽음을 불러오게 됩니다.
비록 지금은 살아서 쫓겨났지만 아담은 땅에서 육체적 죽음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는 영원한 죽음을 초래했습니다. 그런데 에덴에서 쫓겨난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영적 죽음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귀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면서 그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던 아담은 에덴에서 쫓겨남으로써 이제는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을 스스로 찾을 수도 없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아담의 원죄의 영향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부정한 자가 외치는, 부정한 자가 외치면서 행하는 이 행위, 즉 나는 죽은 자다라는 이 외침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진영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이 여전히 나에게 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참된 기쁨과 만족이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 그 부정함 가운데 일시적으로 격리되는 사람에게는 무엇을 구하게 될까요? 다시 속히 회복되어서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갈 그날을 기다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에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시사합니다. 우리는 지금 고난주간을 보내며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시편 이십이 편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고 그리스도의 죽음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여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기 위함입니다. 그 죽음은 육체적 죽음, 영적 죽음, 영원한 죽음 중에 육체적 죽음은 피할 수 없다 할지라도 영적 죽음과 영원한 죽음을 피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자에게 바로 무엇을 피하게 합니까? 영적 죽음을 피하게 합니다. 다시 우리는 하나님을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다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때에 두려움 없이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죽음을, 영적 죽음을 피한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우리는 영원토록 정하다 인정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일시적인 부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갈 수 없는 자신의 비참함을 외치면서 슬퍼하고 애도하는 이 부정하다라고 판정받은 자들의 그 슬픔 속에서 회복을 기대하는 그 마음, 우리는 그런데 그 회복을 이미 경험한 자들이죠. 그 회복을 이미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그 안에서만 주어질 수 있는, 하나님 안에서만 주어질 수 있는 참된 만족과 참된 평안과 참된 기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초대받아 예배하고 그와 더불어 교제하는 것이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이고 최고의 만족이 되어야 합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거룩해야 할 우리와 교회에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영적 죽음으로부터 자유케 하신 그 은혜에 대한 기쁨과 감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원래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며 평생토록 하나님과 단절된 고통에 영원토록 울부짖어야 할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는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우리를 정하게 하여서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 그가 우리를 지으셨던 그 풍성한 사귐의 교제를 허락하셨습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며 십자가를 묵상하는 우리에게 이 은혜가 회복되고 더해지기를 원합니다. 살았으나 사실상 죽은 것과 다름없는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악성 피부병 환자의 모습이 아닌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구속하시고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성도와 교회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